맛있어? 오빠 생갈비 먹었어?
네.
내가 근데 어제 엄마 생일에 편지 써줬거든. 우리 엄마 울었어. 아니 근데 내가 편지는 진짜 오랜만에 썼거든. 그때 내가 아난티 갔을 때 서점에서 카드가 예뻐가지고 그때 하나 샀었거든.
구백오십팔 원, 구백구십오 원 이천 원하고 구백 원 다르잖아.
요거하고 물도 좀 갖다 주세요.
맛있.
여기는 양념이 약간 맛있어요.
그래서 올라가고 있으면 그거 한 개 타볼까?
한 이백만 원 되지 않을까? 좀 다.
계좌 이체도 된다는데?
천 원짜리 하나 하고 이천 원.
소감 한번 말해보시죠.
가운데 차로를 이용하세요.
얼굴은 안 나와.
축하해.
아, 눈물 날 것 같아.
고생했어.
약 칠백 미터 앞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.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.
안 돼, 경로 안내 종료하지 마. 떨리나요? 안 떨려?
응? 떨려. 음, 이렇게 하니까 안 들어간다. 응. 됐어.
아, 귀여워. 아, 아,
아,
어, 엄마, 응? 뽀뽀. 조용해졌네.
어,
엄마가 딱 보더니 조용해졌어.
어, 띠용.
이름 불러줘 봐봐요. 눈 뜰 거야.
띠용아, 어, 띠용아.
음. <laughs>
아,
자, 악수해주세요, 악수. 손을 좀 잡아주고.
아,
가까이 다가와요. 응, 사진, 사진 같이 찍고. 음.
아,
이름 불러줘.
띠용아, 음,
조용해질 거야. 왜? 어, 거치잖아.
우와,
음, 이름 불러주고.
응? 띠용, 띠용,
너무 신기하다.
띠용.
<laughs> 어,
<laughs> 자, 좀 이따 다시 올게요. 네.
으아.
아빠 여기 얼굴 대시고 카메라 한번 보실게요.
<laughs>
네. 됐습니다. 편히 계시고 우리 애기 이름 좀 계속 불러요.
띠용아, 띠용, 음, 어.
눈은 원래 안 뜨는 거예요?
아, 아.
뜨는 애기들도 있고 안 뜨는 애기들도 있고.
어. 음.
안 뜨고 싶은가 봐.
아이고, 띠용아, 어?
자, 이제 우리 애기 치워서 신생아실 갈게요.
네.
엄마 고생하셨어요.
네. 그래도 생각보다 예쁘지? 코가 근데 너무 낮다. <laughs>
진짜 잘 잔다.
눈 떠봐.
띠용, 눈 떠봐.
띠용아,
아주 딥 슬립에 빠졌구나.
띠용아. 청력 검사 했니 너?
<laughs>
봐봐, 내가 키워도 된다니까. 이런지 안 먹게.
근데 지금 이렇게 보여주고 가서 목욕하나 보다, 맞지?
아주 대단한 사람. 이렇게. <laughs> 아주 deep sleep다, deep sleep. 머리가 진짜 요만하다. 머리 만져봐. V라인. 진짜 여기 콧볼이 <laughs> 엄청 크. 코는 없는데 여기 콧볼이 엄청. 띠용아,
울면 안 돼.
응? 띠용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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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봐봐. 띠용아. 다시 다시 깰라다가 잠들어.
<laughs> 띠용아, 쌍꺼풀 있는지만 한번 확인해보자. 눈 한번 떠봐.
신생아 괴롭힘.
애기 이제 들어가.
그리고 마지막 이 땅볼 처리가 되면서 자, 이 경기 하나의 소중함을 선수들이 하루 더 느꼈었던 날이었습니다.
어제 최형우 선수의 이 멋진 수비 하나가 양팀의 희비를 엇갈라고.
한 번 저렇게 아프면 무서워서 못 되는데. 조금씩 되고 얼음도 좀 사가져서 넣어두고 수유하기 전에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마셔야지.
맞아.
첫 관문을 가볍게 뛰어넘은 우상혁은 십일 일 열리는 결선에서 화려한 금빛 위상에 도전합니다. 파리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이준.
어, 아니 왜 본다고 정신이 없었다.
마음에 안 들어, 마음에 안 들어.
아, 이게 저 자세, 자세를 맨날 바꿔주시는 건가?
알았어.
어, 고수해드리는
어.
삼 일차 발. 오동통 발. 짜증나게. 아, 아, 아. 난 머리숱이 많아서 물을 충분히 적셔야 돼. 알았지? 아, 음. 아, 진짜 어깨가 너무 아프네.
음, 미안하다. 음, 많이 못
이번 문제 삼 번 문제만 해도 이미 어, 처음부터 뛰어서 시작해서 문제 다 하고 우리 아이 선수는 이번 문제 완등이 반드시 필요하겠습니다. 서채현 선수 이제 삼 번 문제 세이존 이상 가야겠죠?
네, 채현 선수 한 문제 이상만 완등을 했습니다.
네, 서채현 선수 시간
저 운이 좋은.
일 킬로그램을 들어올릴 때 굉장히 인상 깊었거든요. 그렇죠, 그렇죠. 자, 일 차 시기 때 백팔십일 킬로그램를 아주 가볍게 성공을 했거든요. 백팔십육 킬로그램에 도전합니다. 지금 현재 이렇게 보면은 자신감이 많이 넘쳐납니다. 네.
음, 음.
이렇게.
우리도 어른인데. 강아지 일로 와.
응.
하는 것도 진짜 힘들겠다.